인플레이션이란 말은 이제 흔히 듣는 경제 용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인플레이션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큰데요. 그만큼 투자에도 중요한 지표가 되기도 합니다. 코로나19가 지배하고 있는 지금 우리 경제에 이 인플레이션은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지식들을 재밌고 쉽게 풀어드리는 네오의 지식창고입니다. 코로나19 이후 각국의 중앙은행과 정부는 대규모 유동성 공급에 나섰고 백신 개발이라는 호재와 맞물려 전세계 경제는 약 1년 만에 회복세로 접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경기 상승에 대한 기대감으로 부동산 등 안전자산 가격의 폭등은 물론 요즘 국제유가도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고 옥수수나 대두 등 곡물 가격의 움직임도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산이나 상품 가격이 오르면 당연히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지금 같은 초저금리 시대 인플레이션이 나타난다면 실질금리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이렇게 저금리 상태의 인플레이션 하에서는 통장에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것이 손해가 될 수 있는 만큼 우리는 이 인플레이션에 대해 잘 알아야 하는데요. 책 인플레이션 이야기는 인플레이션과 금리의 관계에 대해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과거부터 지금까지 인플레이션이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 상세히 다루고 있는데요. 지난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탁월한 리스크 분석을 내놓으며 대한민국 최고의 위기관리 전문가로 인정받은 저자 신환종 NH투자증권 FICC 리서치센터장은 코로나19 이후 변화하는 세계 경제를 이해하는 첫 번째 키는 인플레이션이라고 단언하며 20년 동안 발로 뛰며 확인한 지혜와 통찰을 이 책 인플레이션 이야기에 고스란히 펼쳐놓았습니다. 그는 이 책을 통해 금속화폐 시대에서부터 발생한 인플레이션의 역사를 되짚는 동시에 미국, 영국, 독일 등 세계 주요 국가들의 중앙은행의 역할과 재정정책 등을 두루 살펴봄으로써 앞으로 맞이하게 될 인플레이션 시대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정치, 경제, 철학, 문화를 넘나드는 폭넓은 인문학적 통찰과 함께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책 인플레이션 이야기 속에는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지금부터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우리는 인플레이션의 기본적인 의미부터 알아야 합니다. 물가 수준이 지속적으로 오르는 현상을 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물가가 몇 퍼센트 이상 상승할 때 인플레이션이다 라는 명확한 기준은 없는데요. 반대로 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현상을 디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호황일 때는 인플레이션, 불황일 때는 디플레이션 현상이 나타난다고 하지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는 경기 불황 속에서 인플레이션이 낮아지고 호황 속에서 인플레이션이 높아진다라고 알려졌죠. 이외에도 리플레이션과 디스인플레이션도 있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은행에 적금만 해온 사람과 부동산과 주식에 투자한 사람의 자산 차이는 무려 10배에 이를 정도입니다. 인플레이션은 경제 전문가들의 탁상 위에서 벌어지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 일상 깊숙이 침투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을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결국 인플레이션은 전략을 넘어선 생존의 문제라 볼 수 있죠. 여기 인플레이션에 관한 재미있는 실험이 있습니다. 철수와 영희라는 두 사람이 있는데 철수는 물가 상승률이 0%인 상태에서 A라는 회사에 연봉 4천만 원을 받고 입사했고 2년 차에 연봉이 2% 인상되었습니다. 한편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영희는 B라는 회사에 똑같이 연봉 4천만 원으로 입사했지만 입사 첫 해에 그 국가의 물가 상승률은 4%인 상태였고 입사 2년 차에 연봉이 5% 인상되었습니다. 다른 모든 조건이 동일하다고 할 때 둘 중에서 경제적으로 누가 더 유리한가를 사람들에게 물었더니 응답자의 71%가 철수라고 답했습니다. 네, 당연한 결과죠. 철수는 실질적으로 2%의 연봉이 오른 거고 영희는 실질적으로 1%의 연봉이 오른 거니까요. 인플레이션을 고려한 실질 임금을 따지면 철수가 받는 2년차 연봉이 영희보다 높다는 것을 제대로 알고 있는 겁니다. 반면 누가 더 행복할 것 같은가라는 질문에는 64%가 영희라고 대답했습니다. 참 재밌는 내용입니다. 이 실험은 심리학자인 아모스 트버스키와 엘다 샤피르가 한 논문에서 발표한 내용으로 사람들이 실질 임금보다 명목 임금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화폐의 명목 가치를 실질 가치보다 낮다고 오해하는 것을 화폐 착각이라고 부르는데, 바로 이 때문에 사람들은 화폐를 보유한 개인들에게 세금을 부과한 것이나 마찬가지인 인플레이션의 세금 효과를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인플레이션을 정확하게 알고 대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자는 과거 시대별 인플레이션 사례 속에서 실마리를 찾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금속화폐 시대부터 코로나19 이후 각국 정부의 재정정책까지 돈의 역사를 촘촘하게 분석한 뒤 올바른 투자 전략을 세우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인플레이션의 8가지 명제를 제시하는데요. 더 나아가 인플레이션이 2021년 이후 끼칠 영향에 대해서도 통찰력 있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럼 저자가 내놓은 인플레이션의 8가지 속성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 화폐 착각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또 다른 세금이라는 것을 인지하기 어렵다. 이 의미는 앞에 철수와 영희의 실험에서 아주 잘 보여주었습니다. 실질 임금보다 명목 임금이 높은 게 더 행복하다란 점에서 인플레이션의 착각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역사적으로 인플레이션을 불러온 근본적인 문제는 부실한 재정이었다. 이는 짐바브웨에서 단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짐바브웨는 내전 등으로 경제 침체를 겪으며 재정이 악화되자 정부에서 화폐를 마구 찍어냈고 결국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플레이션이 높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화폐는 해당 국가의 신용도를 보여주는 것이며 지나치게 높은 인플레이션율은 정부에 대한 신뢰의 위기를 의미한다. 이 역시 짐바브웨를 통해 보자면 화폐를 마구 찍어 감당할 수 없는 인플레이션을 불러왔고 이는 곧 국가 신용도가 떨어지는 악순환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네 번째, 유사시 중앙은행은 정부의 영향력에 독립적이기 어렵다. 당장 한국은행만 보더라도 정부의 금융정책에 따라 움직이는 것을 잘 볼 수 있을 겁니다. 다섯 번째, 정치 경제적 격변기에는 정부의 금융 억압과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 이는 자원부국이었던 베네수엘라를 보면 정치적인 문제나 경제적인 격변기 속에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인플레이션은 언제 어디서나 정치적 현상이다. 누구나 정권을 잡게 되면 선심성 정책을 펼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긴축 정책을 쓰는 것을 좋아하지 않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정치적 현상에서 나온다는 말이 이해가 될 겁니다. 일곱 번째, 1980년대 이후 인플레이션 통제는 중앙은행의 대담한 대응과 함께 강력한 사회적 합의가 있었기에 가능했다. 1980년대 미국의 폴 볼커 연준 의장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기준금리를 21%까지 올리기도 했습니다. 사회적 합의가 있지 않았다면 그런 무지막지한 금리 인상은 가능하지 않았을 겁니다. 때로는 이런 대담한 대응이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는 거죠. 여덟 번째, 닉슨 독트린 이후 신용화폐 시대에는 위기 때마다 돈을 풀어서 문제를 해결했지만 통화량과 인플레이션율의 상관관계는 일정하지 않았다. 통화량이 많아진다고 해서 꼭 인플레이션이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간단하게 인플레이션이 생긴다면 인플레이션을 잡는 것도 간단하겠죠. 통화량을 줄이면 되니까요. 하지만 경제에는 여러 가지 변수가 존재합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코로나19 사태 이후 세상은 어떻게 변할까 궁금할 겁니다. 저자는 코로나19 사태 이후 경제정책에서는 국가, 즉 정부의 힘이 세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기근, 전쟁, 자연재해, 전염병 등의 재난을 겪으면서 취약한 정부가 붕괴하기도 했고, 반대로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엄격한 제도와 강한 정치 권력을 갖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속에서 세계화를 강조하던 나라들이 자국이 위급해지자 국경을 봉쇄하고 국가주의로 돌아서는 모습도 목격되고 있습니다. 지난 40년간 효율성을 중요시한 신자유주의와 세계화는 이제 코로나19 사태로 거대 정부와 국가주의, 보호무역주의로 다시 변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인플레이션은 어떻게 변할까요? 고령화되고 있는 인구 구조, 로봇과 인공지능으로 빠르게 대체되고 있는 노동시장, 세계 최고의 언택트 환경으로 가격 경쟁이 치열한 물류 환경, 한계 기업과 한계 가구의 증가 등은 코로나19 사태로 풀려난 대규모 유동성에도 불구하고 높은 인플레이션율 시대를 기대하기 어렵게 합니다. 따라서 여전히 저성장, 저물가, 저금리 시대를 이어갈 것으로 보이는 2020년대에 어떻게 투자하고 자산을 관리할 것인가를 계속해서 고민해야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은 책 인플레이션 이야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책에서는 제가 이야기하지 못한 많은 이야기들이 국가별 재밌는 역사와 함께 담겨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은 분이라면 책 인플레이션 이야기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자, 오늘도 내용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항상 네오의 지식창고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